제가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 공무원이 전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고 일 잘하는 공무원으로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.
김문수! 대통령! 김문수!
여러분, 제가 지금 선거 때가 되니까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신 분 있죠? 저는, 저는 결혼하고 난 다음에 밖에 나가서 제가 총각이라고 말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입니다. 저는 절대로 거짓말 안 시킨 사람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렇게 거짓말 시키지 않는 정직한 대통령을 뽑아야 되겠죠? 제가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구호를 한번 외치겠습니다. 처음에는 하면 된다, 할 수 있다, 해보자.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 구호는 뭉쳐야 산다. 그리고 다음에는 이기자, 뭉치자, 이기자 이렇게 하겠습니다. 하실 수 있죠? 네! 준비됐나요? 네! 하면 된다!
하면 된다!
할 수 있다!
할 수 있다!
해보자!
해보자!
뭉치자!
뭉치자!
이기자!
이기자! 우리 함께 연원을 하겠습니다. 김문수! 대통령! 김문수! 대통령! 김문수! 대통령!
여기 지금